임영웅님이 영웅시대에게 편지를 띄웠습니다. 밤이 좀 늦었지만 에, 저희 오구티비 구독자님 가운데 상당 분들이 에, 영웅시대 카페에 가입을 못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임영웅님 편지를 직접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카페에 못 들어가셔도 모두가 영웅시대입니다. 임영웅님에게는 소중한 팬이고요. 또 소중한 울타리이고, 그래서 제가 늦었지만은 임영웅님이 직접 올린 그 내용을 하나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꿈에 그리던 여러분과의 행복한 만남, 고향에서의 단독 콘서트를 통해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도대체 티켓은 어떻게 구하냐며 난리네요. 나도 실패했다 친구들아. 앞으로 남은 일정 동안 또 여러분들과 행복하게 뛰어놀 생각을 하니 계속해서 설레는 마음입니다. 늘 제게 기적과도 같은 존재인 영웅시대. 솔로 가수 최초 앨범 초동판매 백십만 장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운 영웅시대. 너무 꿈만 같은 일이라 실감이 안 나네요. 도대체 어디까지 이 기적의 기록을 만드실 건가요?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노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시는 여러분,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에, 임영웅님이 영웅시대에게, 팬들에게 정말로 고마워하고 정말로 감사하다고 하는 마음이 느껴지시죠? 그렇습니다. 사실 임영웅 팬들로서는 엄청난 기적을 만들었지만은 이렇게 백십만 장이라는 기적은 결국은 우리 임영웅님이 노래에 충실하고 또 아티스트로서 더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 클 거라고 봅니다. 아마 그 마음도 영웅님이 충분히 헤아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이 내용을 들으면서 우리 오구티비 구독자님들 또 팬님들, 아, 따뜻한 마음으로 영웅님과 교감 속에서 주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밤이 늦었지만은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